무대 왼편에서 우리 또 다른 팬분들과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네, 역시 건봉 들고 인사. 네. 자, 올 겨울 우리들을 따뜻하게 해주셨던 우리 김진혁으로 열연한 박보검 배우님, 오늘 또 좋은 날을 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자, 배우님, 요번에는 우리 박보검 슬로건으로 함께 할까요? 예, 누나 주세요. 제가 들고 있을게요. 뒤에 마이크도 누나가 살짝 들고 있을까봐요. 네, 네. 자, 왼쪽 끝에도 정말 많은 관객님분들 계시거든요. 네, 우리 팬분들과 함께 네, 조금만 시선을 높여서 네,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네, 이 끝에도 정말 많은 분들 계시네요. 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우리 정면 계신, 그리고 또 멀리 2층에 계신 팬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가까이 무대로 나가겠습니다. 건봉 들고, 네, 함께. 네, 먼저 정면 바라보시고 우리 2층 팬분들께도.